우리가 아, 시묘 사례를 할 때, 시묘 사례를 할 때 상주가 아버지 묘를 지키려니까 산짐승이 온다. 산짐승이 오면 활을 가지고 쫓아냈다. 그 활을 걸어놓고 받침대로 해서 딱 고정시켜 놓고 있다. 안정시켜 놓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필요한 뭡니까? 여차하면 때가 탁 쏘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화살 표시가 이렇게 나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 갈행자가 됐든 또는 어, 아까 형님 형자가 됐든 또는 어, 길도자가 됐든 조문조자 됐든 이게 전부 뭡니까? 옛날에 그것이 쓰여질 당시에 그 모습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그 모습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것이 어, 세월이 자꾸 어, 멀어지면, 세월이 멀어지면 처음의 뜻이 희석, 희석이 됩니다. 희석이.